비염 때문에 힘들어하시나요? 매일 먹는 음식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비염에 안 좋은 음식과 좋은 음식 생활관리 팁까지 확실히 알려드립니다. 일 부 비염에 안 좋은 음식. 유제품 우유, 치즈, 아이스크림은 점액을 늘려 코막힘을 심하게 합니다. 기름지고 튀긴 음식 치킨, 피자, 햄버거는 염증을 악화시킵니다. 매운 음식 일시적 완화 같지만 점막을 자극해 재채기와 콧물을 유발합니다. 단 음식 and 가공식품 초콜릿, 케이크, 사탕, 인스턴트 식품은 면역을 과부하시킵니다. 알코올 특히 맥주와 와인은 코막힘을 심하게 만듭니다. 이 부 비염에 좋은 음식. 생강 and 마늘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완화합니다. 녹황색 채소 and 과일, 브로콜리, 시금치, 케일, 비타민C 과일이 좋습니다. 오메가 삼 지방산 연어, 고등어, 견과류가 염증을 억제합니다. 따뜻한 차 허브티, 유자차, 생강차가 점막을 진정시킵니다. 삼 부 생활관리 팁. 음식 외에도 실내 습도 유지, 알레르기 원인 차단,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. 비염에 안 좋은 음식은 피하고 좋은 음식으로 건강을 지키세요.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